강남 한복판에 자리 잡은 고층 빌딩. 이 빌딩 6층부터 10층까지는 모두 우리 하루 플랜트 치과입니다. 오늘 치과 복도가 외국 사람들로 가득한데요. 우리 원장님의 무절개 임플란트 수술을 보러 온 겁니다. J'ai été très impressionné by this is an innovation as good as anywhere that that I've seen. Implant is a new era of 임플란트의 혁신이라 불리는 우리 원장님의 무절개 임플란트가 전 세계 치과의사들과 전문가들에게 주목받는 이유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세계 여러 나라의 치과의사들과 전문가들이 우리 원장님의 무절개 임플란트 라이브 수술을 기다립니다. 특수 제작된 진단용 핀과 내비게이션 드릴을 이용해 정확하게 임플란트를 식립하는 우리 원장님의 무절개 임플란트 수술 모습에 다들 고무된 모습입니다. 쏟아지는 질문에 상세하게 답해 주시는 원장님에게 찬사와 박수갈채가 이어집니다. I am very impressed they are using the latest technology is as good as anywhere that, that I've seen I think I think this is an innovation right now we don't have this in America and the technology that you have so I would like to take that back to America and learn and, and incorporate that into our 전세계 다양한 국가에서 무절개 임플란트를 배우기 위해 지속적으로 방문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분들은 영국 치과의사들과 전문가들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프랑스에서 온 치과의사들과 전문가들. 우리 하루플란트 치과를 구석구석 살펴본 후에는 모두 한결같은 반응을 보입니다. L'étage <laughs> très, très euh, ortho, l'étage euh, chirurgie, l'étage soins. Et vraiment très surpris par la technologie du, du cabinet qu'il peut y avoir que nous, nous n'avons pas autant en France en fait. Nous avons été très impressionnés par la facilité que vous avez ici, avec toute la technologie mean, de l'art. Et je veux dire, size de la pratique est quite impressive. And to Et avoir the kind of technology technologie disponible pour vous sur chaque floor of de la pratique est très impressionnant. 전세계 치과 의사들과 전문가들이 감탄한 건 우리 치과의 첨단 장비와 협진 시스템, 그리고 세계 최고 수준의 환자 친화적 의료 서비스입니다. 원장님의 무절개 임플란트를 배우기 위해 전국에서 많은 치과 의사들이 찾아왔습니다. 안 붓고 안 아프고 환자들한테 결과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 과정도 중요하다. 제가 수년 동안에 수많은 케이스를 경험 을 통해서 확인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강력하게 소개를 시켜 드리는 거예요. 힘들고 아프고 오래 걸린다는 임플란트에 대한 기존 인식을 바꿔 놓을 무절개 임플란트 수술법이 라이브로 생생하게 전달됩니다. 환자들을 위한 더 나은 방법들을 모색해왔기에 잇몸을 절개하지 않고 일체형 무절개 전용 임플란트가 식립되는 과정을 보는 치과의사들의 표정은 더없이 진지합니다. 더 깊이 알기 위한 질문은 오랜 시간 계속됩니다. 정말 큰도움이되었습니다 상당히 많이 쉬운 것 같지만 이렇게 야, 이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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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 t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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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말 정말 정말 a n 정말 정말 o 말 정말 정말 정 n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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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 o 무자에게 임플란트 수술로 임플란트의 혁신 임플란트의 새 역사를 써나가고 있습니다. 결과 못지않게 과정을 환자 입장에서 늘 고민하시는 우리 원장님은 또 어떤 일들을 만들어내실까? 우리 치과의 미래가 더욱 기대됩니다.